안녕하세요, 조입니다. 저희는 오늘 뻬이랑 사 주년이에요. 사 주년 기념일이라서 삼청동으로 가고 있어요. 삼청동에서 일단 수아레에서 스테이크를 먹고, 그리고 블루보틀 가서 커피를 마시고, 그리고 어니언 가가지고 빵을 먹고, 그리고 저기 이름이 뭐지? 팥빙수 먹으러 갈 거예요. 네, 하나하나 예, 들려서 영상으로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볼게요. 아, 민속박물관도 있네 저기.
이어서 이백삼십 미터 앞 목적지가.
저희는 뻬이와 함께 오늘 기념일이라 사 주년 기념일이라서 여기 삼청동에 왔어요. 뻬이. <laughs> 지금 저희는 이제 수아레에 도착해서 수아레 가고 있습니다. 마스크를 착용하고, 이제는 마스크 쓰는 게 뭔가 그 예의가 된 것 같아요. 한번 건너가 보겠습니다. 수아레 보이시죠? 삼청동은 참 거리가 예뻐요. 근데 여기도 아직 안타깝게도 어, 빈 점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저희는 수아레 한번 올라가 볼게요. 뻬이야 조심해. 음, 뻬이가 오늘 예쁘게 입었죠? 그 테이블 여기 앉겠습니다. 청포도 에이드 하나랑 하우스 와인, 레드 와인으로 시켰고요. 이렇게 어, 기본적으로 나오네요. 스테이크가 나왔습니다. 어, 사이즈는 아주 아담하네요. 네, 먹어보겠습니다. 이가 나왔습니다. 볶음밥 같은 거네요. 치즈가 올라간. 몇 모금 마시고 벌써 얼굴이 빨개졌습니다. 삼청동도 임대문이 코로나를 비껴나가지 못하는군요.
찍었지?
맞아.
너무 좋아.
애가 이거 좋아해요. 촬영. 맞다. 오, 오, 망했네요. 장사가 안 된다. <laughs>
진짜 그렇게. 어, 여기 한복 괜찮네. 사진 하나 찍을까?
어디?
여기 한복.
저기 이태원 클래스에 나온 곳이 저기네요. 여기 오제불고. 빙수 먹고 싶다 그래서 여기 왔어요. 소적두라는 곳입니다. 들어가 볼게요. 어, 예쁘네. 아이고. 아, 대기석에 앉아서 기다리래. 여기가 대기석인가? 어. 아무데나 앉아. 저기 앉아도 되고.
여봐, 여기 앉아.
왜? 어디?
여기.
팥빙수 나왔습니다. 되게 크죠?
음.
저희는 팥빙수를 먹고 굉장히 맛있네요. 저기 소담 뭐? 소적담?
소 작두?
소적담. <laughs> 아무튼간에 예, 굉장히 맛있어요. 예, 추천. 이쪽에는 오설록도 있네요. 지금 저희는 블루보틀 여기 삼청동 지점에 가고 있습니다. 오늘 날씨가 굉장히 좋네요. 예, 선선하게 바람도 많이 불고 아주 좋습니다. 한번 이따 가서 뵐게요. 알겠습니다. <laughs> 예, 저 소적담이라는 팥빙수 집에서 바로 일 분 거리에 있네요. 예, 한번 가서 커피를 한 잔 마셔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날씨가 기가 막히죠. 기가 막혀요. 날씨가 아주 좋아요. 주차는 할 수 없게 막아놨습니다. 들어가 볼게요. 이 미니멀리즘의 끝판왕 블루보틀 나왔습니다. 마스크를 착용을 해야 돼서 마스크를 쓰고 있어요. 이렇게 좀 예뻐 보였는데, 예, 십일만 원, 예, 오클랜드 캘리포니아. 예. 어, 마켓백이 이렇게 비싸다니. 근데 예쁘긴 합니다. 확실히. 음, 이렇게 파우치도 있어요. 예. 스트로 빨대가 다 파네요. 빨대. 어, 묵직하네요. 무거워요, 무거워요. 네. 핀셋도 팔고, 음, 커피에 관련된 책도 팝니다. 매거진 B 잡지도 있고.
오, 예쁘다.
음.
지은 이거.
오, 주전자 예쁘네. 음. 주전자 예뻐요. 머그컵은 있고. 어, 이런 것도 있네. 음, 텀블러 삼만 이천 원. 이건 뭐야? 어, 이거 콜드브루 만드는 거야, 빼야.
음.
콜드브루. 어, 이거 하나 살까? 삼만 원인데? 콜드브루. 어, 뭐, 어, 무거워.
뭐야?
무거워, 무거워. 음, 보냉백.
음, 안에 뭐가 있어?
이 젤, 어, 이렇게 음료가 들어있구나. 어, cold brew다, cold brew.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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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코백도 있고, 어.
귀엽다.
우산도 있어, 또 여기. <laughs> 우산. 우산도 있네요. 네. 이만 팔천 원. <laughs> 별게 다 있다, 그치?
귀엽다.
커피도 있어.
여기 잘.
저 위에 올라가 볼까? 커피가 있습니다. 뭐 커피나 이따 하나 사갈까? 여기는 뭐? 시원한 거? 시원한 거는 뉴 올리언스 놀라 프로트. 그러면 빼이는 그거 마셔. 뉴 올리언스. 시원한 거?
싱글 오리진 미얀마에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laughs>
이름으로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잔 하시고.
네, 됐나요? 네, 감사합니다. 네네. 아, 영수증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자리가 없어요. 네. 여러분, 이게 single origin 아이스고요. 그리고 cold brew를 시켰습니다. 한번 마셔볼게요. Single origin. Totally different. 에, 이 두 개의 맛, 이 cold brew랑 확실히 달라요. 그렇죠? Single origin. Much more sour. Single, single blend가 훨씬 십니다. 신맛이 강해요. 산미가 강하다고도 하죠. 그리고 cold brew는 body감, body감이 좋아요. 아이고, 눈부셔.